나는 최희진. 한 달간 상해로 한국어 교육 봉사를 하러 가는 한양사랑마당의 팀장이다. 나를 포함한 삼십 명의 한국인 선생님들은 지난 세 달간 정말 열심히 준비를 했다. 중국 친구들이 좋아해줘야 할 텐데 어떤 친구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정말 기대된다.
나는 유표하, 남경대학교 이 학년 학생이다. 일곱 명의 학교 친구들과 함께 한 달간 한국인 선생님들과 방도 같이 쓰며 한국어를 배우러 간다. 한국의 대학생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 책에서는 배울 수 없는 진짜 한국어를 배울 수 있는 시간. 아, 기대된다. 어라, 노래방 시간이 두 개나 있네? 어떤 걸 들을까? 한번 물어봐야겠다.
네, 두 개 달라요. 거의 비슷해요. 나 이렇게 해도 돼요. 네, 꼭 될 거예요. 알았어요.
오호, 그렇군. 아, 선생님 정말 친절하신데. 이런 좋은 선생님들과 보낼 삼 주. 열심히 해보자. 효하, 화이팅!
우리들의 첫 수업. 우리가 준비했던 것을 잘 가르쳐 줄 수 있을까? 학생들이 잘 이해할 수 있을지 걱정이다. 아, 떨린다.
지금은 연극반 시간. 난 향랑이를 맡아 열연 중이다. 한국 선생님들이 한국의 발음과 억양까지 잘 교정해 주어서 진짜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
무게중심 맞으면 여기에 이제 실 연결해서 실을 연결하고 이렇게 해서 물레를
어, 그 연은 예술이에요. 그 여자 대답해요. 아, 예술이야, 아, 예술이야. 어, 당연하지. 당연하지.
난 특히 만들기만 시간이 재밌었어. 한국의 연, 함, 탈 등을 만들어 보면서 한국의 문화를 직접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은 시간이었어.
눈에 들어가면 아파.
이쪽 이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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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늘은 체육대회가 있는 날이다. 어젯밤 열두 시까지 선생님들과 준비를 했다. 애들도 재밌어 하겠지? 아, 오늘 학생들에게 내 운동 실력을 좀 보여줘야겠다. 훗, 효야 잘 봐.
아까 박 터뜨리기 할 때 맞은 콩주머니가 아직도 얼얼하긴 하지만 그래도 기분이 좋다. 아, 오늘 너무 행복하다. 선생님들도 너무 재밌고 게임도 너무 재미있었어. 좋은 사람들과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것 같아. 선생님들, 친구들, 사랑해.
체육대회가 끝나고 우리는 함께 상해 시내로 여행을 갔었지. 기억나니? 난징루, 동팡민주, 위위엔, 그리고 너무 멋있었던 와이탄의 야경. 정말 감동이었어. 함께 해준 너희들 너무 고마워. 짜잔! 또 하나의 깜짝 프로젝트! 유후! 민속놀이 마당! 같이 화투도 치고.
화투, 화투, 어, 화투, 화투 너무 재밌어.
그래, 알았어, 효아야. 그래, 그래. 재밌는 화투도 치고, 제기도 차고, 공도 던지고, 우리의 문화도 알릴 수 있던 시간. 꿩 먹고, 알 먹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도랑치고, 가지 잡고, 웃!
오,
어, 민속놀이마당은 대한민국의 여러 가지 전통놀이들을 여기 있는 어, 선생님들과 함께 즐겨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아, 먼저 어, 팽치기, 다음에 이거 동전, 동전, 동전. 어, 재밌어요. 진짜 재밌어요.
벌써 삼 주간의 시간이 끝나간다. 이제 조금 있으면 발표회. 시간이 왜 이렇게 빠르지? 믿을 수 없어. 이젠 헤어지는 건가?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이 아니야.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우리 너무 슬퍼하지 말자.
우리 처음 만났을 때는 어색했는데 이제서야 친해졌는데 헤어져야 한다니 너무 슬퍼. 선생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친구들도 정말 보고 싶을 거야. 우리 슬퍼하지 말아요. 또 만날 거니까. 약속?
사랑이 날 떠날 때 내 어깨를 두드리며 보낼 줄 알아. 시작도 안다고 얘기하지 않아도 가끔 서운해도 못 믿을 이 세상 너와 난 있잖니.
이제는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을,
그리고 그들의 의미를.
우리의 가슴 벅찬 뜨거운 사랑은 나눌수록 커진다는 것을.
친구도 하나야.
우리가 만난 상해,
우리가 만드는 세계.
상해로 세계로 나눔의 열정으로.
여기는 웰컴!
뭐야 이거 장난해?
마지막 밤을 위하여! 위하여!
为了我们的友谊干杯! 아, 이건 아닌데.
아, そうですか.
안녕하세요. 네, 술을 먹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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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좀 괜찮은데요, 마지막이라서.
네?
좋은데?
네?
기분 좋은데?
거야?
더블한데? 괜찮은데?
마지막이다.
어, 한잔 해야죠. 자, 같이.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laughs>
그래.
상해, 아니 상해 정말 잊을 수 없어. 잊을 수 없어. 우리 사랑, 사랑하는 삼십 명의 친구들과 동방명주가 꺼졌네. 꺼져서 진짜 반지 않는다. 그리고 광희 잊을 수 없어. 너무 고마워.
안녕. 안녕하세요. 우리 마지막 밤이에요. 내일 한국 가요.
아, 너무 아쉽다.
한국에서 만나요.
네, 고맙습니다.
다들 너무 수고했어요. 어? 이거 치.
저 저기 불빛이 있어서 그런가? <laughs> 어색해. 이런 칭찬에 어떻게 대처할지 몰라요. 미안해.
지금 협상을 하고 있어요. 양이가 계속 까- 아저씨는 절대 안 판다고 하고 있습니다.
고요. 친구들이랑 인연이 그렇게 삼 주로만 끝이 아니라 한국에 가서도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동안 수고하셨어요. 짠!